렘넌트를 위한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오늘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열두 번째 문답을 위한 사전 질문과 생각해 보기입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빨간 신호등 또는 멈춤, 스탑, 신호, 사인을 보고도 멈추지 않고 차를 계속 운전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사진과 같이 대형 사고가 나서 크게 다치거나 간혹 또 죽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우리 삶과 관련돼서 또 웨스트민스터에서 물어보는 부분을 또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십이 문답에 사람이 창조함을 받은 본 지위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향하여 어떤 특별한 섭리를 실행하셨습니까? 라고 질문했습니다. 우리를 창조하셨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보존하심인가 통치하심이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을 한 것이죠. 그, 그것에 대한 답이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창조하신 후에 완전한 순종을 조건으로 삼아 그와 생명의 언약을 맺으셨으며 그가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는 것을 사망의 벌로 금지하였습니다. 라고 정리하고 있습니다. 대요리문답은 이것과 관련해서 이십 문답에서 똑같은 질문에 조금 더 설명을 덧붙였는데요. 사람이 원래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을 때 그 사람을 낙원에 에덴 동산에 두셨다고 말씀하시고요. 또 에덴 동산을 다스릴 수 있도록, 또 모든 과일을 자유롭게 먹을 수 있도록, 또 모든 피조물을 지배할 수 있는 축복을 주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또한 아담을 돕도록 혼인을 제정해서 또한 돕는 배필, 결혼을 통하여서 부부가 한 몸을 이루도록 하신 것이고요. 또한 하나님 자신과 교통할 수 있도록 안식일을 제정해 주셨죠. 그것을 통해서 참된 안식을 누리도록 하셨고, 또한 생명나무가 보증이 된 오늘의 또한 소요리문답에서 말하고 있는 생명의 언약, 행위 언약을 맺도록 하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조하신 인간이 하나님이 만드신 그 창조의 원리 속에서 순종하고 행복하게 살도록 말씀과 언약을 주신 것이죠. 그래서 생명의 언약, 행위의 언약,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란 말씀을 주셔서 그 축복을 누리도록 모든 에덴 동산의 축복과 모든 것을 지배할 수 있는 축복과 또 가정의 축복과 안식의 축복 모든 것을 다 예비해 놓으신 것입니다. 다시 말씀을 통해서 이것을 확인해 보면요.
창세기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분명히 약속하신 것이죠. 말씀하셨고 야고보서 이 장 십 절에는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라고 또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율법의 한 개라도 어기면 모든 것을 어기게 되는 것이 또 성경에서 말하는 원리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적용과 묵상을 위해서 우리가 실천해야 될 것, 또한 질문해야 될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원래 인간에게 복을 주시며 에덴 동산의 복과 안식의 복을 함께 주신 것을 알고 있는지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인간에게 원래 대리적인 왕적인 사명을 주셔서 땅과 피조물을 청기, 청지기적 마음으로 다스리고 지배하는 존재로 부르신 것을 알고 있는지 점검해 봐야 되겠습니다. 또한 나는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 행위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을 원하신 것을 알고 있었는지 점검해 봐야 되겠습니다. 이번 한 주 동안 나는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이며 세상을 다스리는 자로서 부르신 것을 함, 부르신 것과 함께 말씀을 기준으로 내가 선택하고 판단하고 행동하는 실천을 여러분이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열세 번째 문답을 위해서 생각해보고 사전 질문해 봐야 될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두 가지 갈림길이 또한 두 가지 선택의 길이 있을 경우가 있습니다. 진실, 참된 것과 거짓 두 가지 길이 있다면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할 것 같습니까? 대부분 여러분들은 진실, 참된 것을 선택해 가겠죠. 우리 인간에게서도 이렇게 중요한 선택이 인간 창조 이후에 있었습니다. 그것을 십삼 문답에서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제십삼 문답에 우리의 시조는 창조함을 받은 본 상태대로 있었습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이것은 원래 하나님이 만드신 그 하나님의 생명의 언약, 행위 언약 안에서 인간의 모든 축복을 누리는 그 상태로 계속 지속이 됐는지에 대한 질문이죠. 그 답은 우리의 시조 아담과 하와는 임의대로 자기들의 마음에 또한 자유를 행사하여서 하나님께 죄를 범함으로 창조함을 받은 본 상태에서 타락하였습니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대요리문답 이십일 문답은 조금 더 설명하기를 우리 인간에게는 의지의 자유가 허용돼 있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 사단의 미혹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금하신 과일을 먹게 됐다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계명을 범했다, 하나님의 율법을 범하게 됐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그들이 창조된 무죄의 상태에서 타락한 상태로 바뀌게 됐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원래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축복대로 그대로 누린 것이 아니라 뱀을 통하여서 속인 사단의 미혹을 쫓아서 자기들의 의지의 자유를 사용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죄를 범함으로써 원래의 무죄 상태에서 타락하여서 죄를 짓게 된 상태가 오게 됐다고 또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 육 절에서 팔 절 보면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뱀의 유혹을 말을 쫓아서 하나님같이 된다는 그 말을 쫓아 여자가 결국은 불신앙 불순종을 하게 되어서 아담과 함께 또한 죄를 범하게 된 장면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들이 영안은 어두워지고요, 육신의 눈은 밝아지고 수치를 깨닫게 되고 또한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거룩하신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숨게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또한 설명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삼 절에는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분명히 사단의 유혹, 뱀의 유혹이 있었고 그것을 쫓아갔다가 핑계를 했지만 그것을 또한 따라서 선택을 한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십삼 문답에 다른, 다른 성경 구절을 보면 고린도후서 십일 장 삼 절에 뱀이 그 간계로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라고 바울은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단이 간사로운 계획으로 또한 사-, 하와를 미혹하고 속였다는 것이죠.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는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 아담의 범죄함으로 인해서 죄가 들어오게 되고요. 그 죄로 인하여 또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그 결과로서 임하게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사람은 죄 아래, 사망 아래 있게 됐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구절을 보면서 어떻게 적용하고 묵상을 해야 될지에 대한 부분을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먼저 나는 원래 인간, 나는 원래 인간에게 하나님이 의지의 자유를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거나 또는 불순종할 수 있는 상태에 있었다는 것을 알고 있었는지 좀 점검해 봐야 되겠습니다. 또한 나는 인간의 타락에 옛뱀을 통한 사단의 미혹이 있었는지 또 그것을 진짜 믿고 있는지 점검해 봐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신앙, 불순종의 죄가 하나님의 자, 하나님 본인에 대한 거역과 반역을 의미하는지도 여러분이 알고 있는지, 그것을 진짜 믿고 있는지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이번 한 주 동안 여러분들이 창세기 삼 장을 읽어보시고 묵상해 보면서 인간의 타락에 대해서 여러분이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죄가 무엇인지, 또한 죄인이 또한 무엇인지 여러분이 생각해 보시는 한 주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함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생명의 언약의 하나님, 원래 인간에게 의지의 자유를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이 주신 복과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왕적인 사명을 주신 것에 감사를 드립니다. 사단의 미혹을 쫓아 하나님의 말씀에 불신앙 불순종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어서 거룩하신 하나님을 떠난 존재가 된 인간에게 긍휼과 사랑을 베풀어 주신 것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저를 구원해 주신 것에 것을 누리는 한 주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팔 강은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제십사 문답 십오 문답을 다룰 예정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오직 그리스도.